Sunshine, never mind, oh, bring me all of your gray skies. The moonlight never seems so bright until it's the only source of all of your light. Oh, someone's calling, it's not me there, screaming, talk about your destiny. But sunshine, never mind, give me all of your gray skies. I can't hide from the skies above. They're chasing me down, trying to find your love.
이 반다나를 뜨는 데에 사용한 것들은 겨울정원 실 한 볼, 사 밀리미터 대바늘, 아, 일자 바늘 말고 줄바늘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실을 정리할 돗바늘과 가위가 필요합니다. 자수를 놓으실 분들은 쓰다 남은 마음에 드는 실을 조금 준비해주세요. 그럼 이제 뜨기 시작해볼게요. 제가 뜬 반다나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 뜨는 방식은 여기 삼각형 아래에서부터 위로 코늘림을 해가면서 한 번에 떴고요. 뜨면서 양 사이드에 가터 테두리도 같이 떠줬어요. 가터뜨기로 테두리를 둘러줘서 메리야스 편물이지만 좀 이게 덜 말릴 수 있게 해봤고요. 크기는 세로 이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끈을 제외한 가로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사람마다 두상이 다 다르니까 원하시는 사이즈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끈도 가터뜨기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떠줬습니다. 끝이 이렇게 동그랗게 보일 수 있게 코막음을 해줬고요. 아, 실은 낙양모사의 겨울정원 사용했어요. 이 실 정말 제가 작년부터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던 실인데 진짜 가볍고 잔털감 장난 아니고, 물론 잔털감이 있기 때문에 뜰 때 실 날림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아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스팀할 때 진짜 이상한 이상한 냄새가 나요. 약간 그 플루토로피인가? 그것처럼 약간 양의, 양의 그것 냄새가 나는데, 어, 스팀할 때만 사실 그렇고 그 전후에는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스팀할 때 살짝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 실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그냥 단독으로 이 실만 사용을 해도 뭔가 약간 보송보송해서 모헤어랑 합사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진짜 예뻐요. 아, 게이지는 사 밀리미터 바늘 사용해서 십 센티미터에 스물세 코 나왔거든요. 근데 사실 사이즈 조절이 굉장히 쉬운 도안이라서 게이지가 막, 막 엄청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사실 어떤 실을 사용하시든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실은 이렇게 센터풀이, 원래는 센터풀이 되게 <laughs> 용이한 실인데 오늘은 망했네요. <laughs> 어쨌든 이제 코 잡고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제 코를 잡아줄 건데요. 보통 하는 막코 잡기, 그 long tail cast on을 하면 첫 코 매듭이 튀어나와 보일 수가 있어요. 매듭 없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long tail 하듯이 하시는데 위에서 아래로 잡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손을 올려서 아래에서 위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삼각형이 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늘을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한 바퀴 돌려줍니다. 그럼 이게 첫 코가 된 거예요. 이제 손을 다시 보시면 막코 잡을 때 실 잡는 거랑 동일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코를 두 개 잡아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 코를 잡아줬습니다. 이제 가터탭이라는 방식으로 시작할 건데요. 우선 가터뜨기를 여섯 단 해줍니다. 겉면이랑 앞면 상관없이 계속 겉뜨기만 떠주시는 게 가터뜨기예요. 어, 여섯 단 떠주시고 지금 일곱 번째 단인데요. 우선 겉뜨기를 세 코 떠주시고요. 편물을 뒤집지 않아요. 대신 여기는 이 오른 바늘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돌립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지금 작은 직사각형이 떠졌죠. 이 사각형을 오른쪽, 위, 왼쪽에서 각각 세 코씩을 잡아줄 거예요. 여기 올록볼록 튀어나온 데에 한 코씩 주우시고 또 여기서 맨 처음에 세 코를 잡았잖아요. 시작코 세 코도 여기서 이렇게 주워주시면 됩니다. 가터뜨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올록볼록 올라와 있죠. 여기 맨 위에, 맨 가장자리에 볼록 튀어나온 데에 왼바늘을 사용해서 코를 줍고 싶은 위치에 바늘을 통과해 줄게요. 이렇게 왼코에 세 코 걸린 것을 겉뜨기로 떠주시면 코가 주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사각형의 왼쪽 부분이죠. 시작코 잡았던 곳에서 세 코를 잡아주세요. 여기가 저는 코 줍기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일단 해보자면 저는 왠지 여기, 여기, 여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했던 것처럼 왼바늘을 넣고 겉뜨기를 떠서 코를 주워줍니다. 어, 코 줍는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대충 아, 이쯤인가? <laughs> 아, 대충 한, 아, 이쯤이면 괜찮겠지 싶을 때 주우시면 됩니다. 어, 다 주우시면 이런 식으로 생겨요. 이제 코를 나눌 거예요. 세 코, 세 코, 세 코. 이렇게 코를 나눌 건데 양 세 코씩은 가터 테두리, 그리고 가운데 세 코는 코를 늘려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진짜 코늘림을 해볼게요. 가터 테두리는 항상 세 코입니다. 우선 가터뜨기, 겉뜨기 세 코를 해주시고 아까 코 주었던 단이 칠 단이에요. 칠 단을 떴던 거니까 지금 팔 단이죠. 우리는 짝수단을 앞면으로 칠 거기 때문에 지금 앞면이거든요. 안뜨기 세 코, 겉뜨기 세 코 떠주고 올게요. 어, 이제 규칙이 있어요. 늘림은 항상 겉면에서만 양쪽에서 두 코씩 늘려주고요. 오른쪽에서는 엠 원 알, 왼쪽에서는 엠 원 엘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어, 앞면에서는 가터 부분을 제외하고 그냥 안뜨기로 쭉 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가터 세 코를 떠주시고 어, 가터단 떠주고 항상 늘림한다고 했죠. 편물이 오른쪽이니까 엠 원 알을 해줍니다. 그리고 세 코 겉뜨기 해주시고 이 가터단 들어가기 전에 이쪽은 편물의 왼쪽이니까 엠 원 엘을 해줍니다. 그리고 가터 겉뜨기 세 코를 해줍니다. 이제 또 앞면이죠. 앞면은 어떠한 늘림 없이 가터 테두리만 유지해주세요. 아, 그리고 가터단 뜨실 때는 꼭 당겨서 떠주셔야 합니다. 특히 첫 코가 늘어지지 않게 꼭 이렇게 당기면서 떠주셔야 테두리가 예쁘게 나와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가터 테두리 세 코 꼭 당겨서 떠주세요. 여기 코랑 여기 코 사이에 이거 왼바늘 사용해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주워 올려서 이 왼바늘 앞에 걸린 실이 여기가 땅땅해져야 돼요. 여기 땅땅해진 데에 바늘을 넣어서 엠 원 알을 해주시고 가운데 겉뜨기 부분 쭉 뜨시고 이제 엠 원 엘이죠. 아까처럼 왼바늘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이 루프를 들고 오른바늘로 옮겨 받아서 이것을 앞쪽 루프에다가 겉뜨기를 해줍니다. 저는 뭔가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편하신 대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 늘림하셨으면 이제 가터 세 코를 떠주시고 돌려주세요. 가터 세 코, 안뜨기 쭉 떠주시고 또 가터 세 코 떠줍니다.
이제 이 규칙대로 쭉 떠주시면 되는데요. 어, 주의해 주셔야 할 점이 엠원엘이 좀 더 약간 헐렁하게 나오고 엠원알은 좀 이렇게 땅땅하게 나와요. 그래서 잘못하면 엠원엘에서 구멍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엠원엘을 할 때는 실을 당겨서 단단하게 뜬다는 생각으로 뜨시고 엠원알을 할 때는 약간 헐렁하게 뜬다 라는 생각으로 떠주셔야 약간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터 테두리는 신경 써서 꼭 늘어지지 않게 꼭꼭 당겨서 떠주세요. 어, 이렇게 해서 쭉 떠주시는데 어느 정도까지 떠주시냐면 지금은, <laughs> 지금은 요만하죠. <laughs> 지금 요만한 게 이렇게 커질 때까지 쭉 떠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코 주운 곳 기준, 그러니까 이 가터탭을 단수에 포함하지 않고 코 주운 데부터 쳤을 때 팔십 단 정도를 떴어요. 센치로 하면 한 스팀하면 살짝 줄어드니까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될 때까지 쭉 떠주시면 됩니다. 뭔가 어느 정도까지 떠야 될지 감이 안 오시면 한번 써보세요. 저 사진처럼 머리에 이렇게 딱 둘렀을 때 저 끝부분이 귀에 그 약간 여기를 어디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귀랑 머리랑 붙은 부분? 귓바퀴는 아니고 그 귓바퀴를 일 센티미터 정도 지난 정도의 길이? 그 정도까지 오게 될 때 멈춰주시면 됩니다. 앞면까지 뜨시고 겉면을 뜰 차례에서 멈춰주세요. 그러면 쭉 늘리면서 뜨고 올게요. 이제 다 떴고요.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떴어요. 지금 이 울퉁불퉁한 건 스팀하면 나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부분 뜰 건데요. 여기서부터, <laughs> 여기서부터 이렇게 뜹니다. 여기 세 코만 사용해서 쫙 떠줄 거예요. 아, 사실 여기서 다른 바늘을 이용해서 떠야 코가 안 늘어지고 예쁘게 떠지는데 저는 사 밀리미터 바늘이 지금 없어가지고 일단 그냥 할게요. 원래는 지금 뜨는 이 부분을 다른 바늘을 이용해서 뜨시거나 아니면 그 조립식 바늘을 사용하시면 여기서 바늘만 빼시고 다른 케이블을 연결해서 떠주시면 좋아요. 근데 저는 일단 이렇게 뜰게요. 우선 가터를 세 코를 떠주고 이제 이쪽 여기는 뜨지 않아요. 여기만 뜰 건데 가마코를 세 코 만들어줍니다.
가마코 세 코 만들고 여기서 이제 가터뜨기만 쭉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 가마코를 하면 가마코에다 하는 첫 코는 뒤에다가 이 백루프에다가 겉뜨기를 떠줘요. 그게 더 편하기도 하고 뭔가 그게 좀 더 맞는 코 모양이 나오는 것 같아서요. <laughs> 뜨고 돌리고 이렇게 여섯 코를 계속 겉뜨기만 해주세요. 어디까지 떠주시냐면 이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될 때까지 뜨시면 됩니다. 저는 스물아홉 단까지 떴거든요. 단수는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고 길이만 저 정도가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겉면을 뜰 차례에서 멈춰주세요. 저는 스물아홉 단까지 이제 떴어요. 겉면이고요. 이제 코줄임을 해줄 건데요. 먼저 오른코 막음을 해주고 두 코를 한 번에 뜨는 왼코 막음. 이걸 두 코 모아뜨기라고 하나요? 왼코 막음이라고 하나요? 어쨌든 이거를 두 번 해줍니다. 이제 세 코가 되었죠. 이제 앞면에서 어퍼 코 막음을 해주면 끝이에요. 실을 잘라주시고 어, 이거를 이게 약간 이렇게 넣, 늘어져 있어서 나중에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정리를 쏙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이제 쭉 다 뜬 거예요. 이제 여기서 세 코를 주워서 이렇게 쭉 떠서 여기서 끝내줄게요. 아까 여기서 코를 주워준다고 했죠. 아까 가마코 만든 곳에서 세 코를 주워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당겨가면서 이렇게 잘 보시면 사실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한 코, 한 코, 또 한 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했던 것처럼 줍고 싶은 위치에 왼바늘을 넣고 겉뜨기를 떠주는 것을 세 번 반복합니다.
어, 이 방식이 불편하시면 그냥 실을 이렇게 잡아서 첫 코를, 첫 코에 오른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첫 코를 주워주고 짧은 실은 빠지지 않게 손을 이렇게 잡고 두 번째 코를 주워주고 또 세 번째 코도 이렇게 걸어서 주워줍니다. 그러면 이 가터에서 코가 쭉 주워진 거예요. 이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걸 돌려요. 돌려서 똑같이 겉뜨기 세 번을 해줍니다. 어, 이때 얘가 예뻐 보일 수 있게 잘 당겨요. 그리고 다시 편물을 돌려서 가터를 떠주시는데 겉뜨기 두 번을 하시고 겉면이죠. 여기서는 겉뜨기 두 번을 하시고 세 번째 코는 이 바늘에 달려 있었던 그 다음 코, 이 다음 코랑 두 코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편물을 돌려서 겉뜨기를 세 번 해주고 편물을 다시 돌려서 이제 겉면이죠. 여기서는 코줄임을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뜨고 세 번째는 아래에 있는 이 한 코랑 같이 모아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쭉 앞면은 겉뜨기만 세 코, 그리고 겉면은 겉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한 번 이렇게 해주는 것을 쭉 해주시는데요. 언제까지 떠주시냐면 일곱 코만 바늘 걸려있을 때까지 해줄게요. 쭉 떠서 이제 일곱 코만 남았어요. 겉뜨기 두 번, 모아뜨기 한 번 하시고 마지막으로 돌려서 세 코 겉뜨기 하시고 이제 겉면이거든요. 겉면에서 이렇게 가터 테두리가 이렇게 쫙 왔어요. 여섯 코가 됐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끈을 떠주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가터뜨기, 여기서 겉뜨기만 쭉 떠줍니다. 특별하게 뭘 하진 않고 이 상태에서 가터뜨기를 계속 떠줘요.
오른쪽이랑 동일하게 쭉 떠주시고 동일하게 코줄임 하시고 코막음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좀 말려요. 이거는 메리야스라서 그렇고요. 그래서 이 편물은 꼭, 꼭 스팀을 해주셔야 합니다. 스팀 하실 때 여기 핀을, 여기 핀을 콕콕콕 찍어서 스팀을 쫙 해주시면 여기가 이렇게 예쁘게 펴져요. 스팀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어쨌든 그럼 일단 끈을 쭉 뜨고 코막음까지 하고 올게요. 이제 실 정리를 해줄 건데요. 실을 돗바늘에 끼우고 우선 이게 아까 떴던 끈의 실이에요. 여기 보면 코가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바늘로 겉면에서 안면 방향으로 바늘을 찔러 넣어서 당겨주시면 여기 이렇게 막혀요. 앞면에서 이제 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정리해주세요. 다른 부분 실 정리하는 것도 찍었는데 사라져버렸어요. 이 오른쪽 끝에서 그 코 주었던 그 실끝 있죠. 거기 부분이 약간 늘어나기가 쉬워요. 특히 신경 쓰셔서 늘어난 부분이 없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실 정리 후에 스팀까지 해주고 올게요. 이게 이제 스팀까지 끝낸 편물의 모습이고요. 어, 이렇게 잘 펴졌어요. <laughs> 약간, 약간 아주 약간 수축이 있고요. 되게 스팀 전후가 되게 다른 실이에요. 훨씬 깨끗하고 잔털도 많이 올라오고 코도 확 정리되고 어, 무엇보다 이 가터 여기 부분이 말리는 것도 덜하죠. 어, 이렇게 차이가 크니까 꼭 스팀이랑 블로킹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수는 제 전문 분야가 아니라서 크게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사용한 스티치 이름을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 처음이시면 유튜브에 다른 영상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lazy daisy stitch랑 French knot stitch를 사용했어요. 자수를 놓기 전에 먼저 위치를 정해줄 건데요. 아, 이 부분도 <laughs> 영상을 찍었는데 용량이 없다고 날라갔어요. 위치를 정해주고 어, 펜을 사용하셔도 좋고 저는 마커로 표시를 해줬어요. 마커로 그 꽃의 중앙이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콕콕 표시를 해두면 좋습니다. 어, 원하시는 색의 실을 적당히 잘라서, 부족하면 슬프니까 적당히 잘라서 바늘에 끼우고 꽃의 가운데가 될 부분에 안에서 겉으로 나오면서 끝에 꼬리실은 나중에 정리할 수 있을 만큼 남겨줍니다. 이때 중요한 건, 어, 바늘로 이 편물의 실을 뚫으시면 안 돼요. 실과 실 사이에 저 구멍들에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실을 뚫으시면 나중에 혹시라도 실패해서 풀어야 될 때 편물이 상할 수 있어요. 어, 다시 나왔던 곳에 다시 들어가면서 꽃잎의 끝점에서 바늘 끝만 조금 빼고 이 뺀 여기 끝에 실을 둘러주는데 지금 여기서 실이 바늘 기준 오른쪽에 있죠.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반바퀴 둘러주고 이 둘러준 게 풀리지 않게 잘 잡고 바늘을 완전히 빼줍니다. 빼줄 때는 바늘 방향으로 빼줘야 돼요. 절대 내 쪽으로, 뜨고 있는 나 쪽으로 당기시면 안 됩니다. 이게 풀려버려요. 그리고 이때 너무 세게 당기면 이 꽃잎이 통통하지 않고 되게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니까 살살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 루프가 고정될 수 있게 아까 나왔던 곳과 가장 위쪽에 바늘을 찔러주시면 꽃 하나가 완성인데요. 저는 어차피 그 다음 꽃잎을 뜨려면 또 가운데에서, 어, 뒤에서 앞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 두 가지 동작을 합쳤어요. 그래서 이렇게 떴습니다. 이제 다시 또 해볼게요. 꼭 가운데로 나왔던 곳에 다시 바늘을 찔러 넣고 바늘 끝만 꽃의 끝점으로 빼줍니다. 실이 바늘 기준 왼쪽에 있으니까 이번엔 왼쪽에 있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둘러주고, 어, 잘 잡고 바늘을 바늘 진행 방향으로 쭉 빼줍니다. 꽃 위에 바늘을 다시 찔러 내려주시면 꽃잎이 고정됩니다. 어, 그리고 어차피 꼭 가운데로 다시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번에 찔러 넣어주고 가운데로 나오는 것까지 한 번에 뜹니다. 이거를 이제 반복하시면 돼요.
꽃잎 크기나 위치를 정확하게 하고 싶으시면 그 물에 닿으면 지워지거나 열 닿으면 지워지는 그런 펜들 있죠. 그 펜을 사용해서 이렇게 꽃잎을 대략 그려주시고, 잘 보이진 않네요. 어쨌든 이렇게 대략 그려주시고 그 위에 해주시면 돼요. 어, 팁이 있다면 너무 세게 당기시면 편물이 울어요. 그래서 살짝 넉넉하게 놓으시는 게 좋고, 너무 얇은 실을 사용하시면, 어, 두 겹을 잡고 하는 게 더, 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뭔가 편물이랑 비슷한 느낌의 실을 사용하면 더 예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면사로 반다나를 뜨셨으면 면사로, 어, 데코를 하신다던가, 어, 겨울정원처럼 보송한 실로 뜨셨으면 보송한 실로 놓았을 때 뭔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꼭 가운데는 French knot stitch인데 편물 뒤에서 앞으로 가운데 부분에 바늘을 빼주시고 실 정리할 수 있을 정도로 뒤에 남겨주시고요. 바늘을 이렇게, 어, 땅이랑 수평으로 이렇게 놓고 이, 여기에 이 실을 저는 네 번 감아줬어요. 그 상태로 바늘 끝만 가운데에 찔러 넣고 실을 잡은 손을 꼭 붙여준 채로 바늘을 완전히 통과시켜요. 이때 실 잡았던 손을, 어, 최대한 놓지 않는, 않아야지 잘 안 풀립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Down, trying to find your love. I didn't mean to take it this far, but here we are crying in the back of my car, saying it's your fault, but it's okay, 'cause I promise I'll love you anyway. So sunshine Never mind, oh, bring me all of your gray skies, yeah. The moonlight never seems so bright until it's the only source of all of your light, oh. Can't see the future, can't see the past. I can only hope that this will last, oh. Sunshine, never mind. Bring me all of your gray skies.